네, 다음은 오늘 연합그룹 우수회 모임, 모임에서 폐회사 말씀 및 마무리 말씀을 전해주실 홍익표 대표님을 모실 시간인데요. 아직 설명할 게 더 많이 남- 남았습니다.
네, 홍익표를 초대하겠습니다. 마무리 말씀을 한답니다. 오늘 시간을 딱 보니까 정확히 끝났네요. 여기 고장 났을 때 고치느라고 하는 시간 빼고 사진 찍는 시간 빼고 그러니까 정확히 약속한 시간 됐네요. 그런데 참고로 제가 이십육 년째 이 하이리빙 모임에 참여하면서 시간 딱 맞춰서 끝난 일은 거의 없어요. 한 삼십 분은 보통 늦어요. 그래서 저는 한 시 반에 끝난다 그러면 두 시에 끝날 줄 그냥 알고 있어요. 우리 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거죠? 어, 감사합니다. 오늘, 어, 대표이사님, 그, 어, 사업 설명해 주신 분, 발, 어, 체험단 발표해 주신 분, 그리고 사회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처음이거든요. 벌벌벌 떨면서 키까지 커가지고 더 떨리는 것 같아가지고, 어, 참 재밌었습니다. 어, 다음 이 재밌는 모임은 구월 달은, 음, 이 세 번째 주가, 아, 두바이에 있어요. 그래서 두바이에 삽니다. 두바이에 못 오시는 분은 그냥 시월 달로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구월 달, 어, 우수회원 모임은 두바이에 산다. 오실 분은 표 끊으세요, 지금. 그리고 시월은 세 번째 주에 세계로 그룹이 주관해서 또 하시겠습니다. 아, 서로, 어, 이 사업은 연결만 하는 사업이래요. 연결의 도사. 제품에 연결하고 하이리빙 보상 플랜에 연결하고 후원, 후원인한테 연락 연결하고, 특히 연결을 어디다 잘해야 되냐. 미팅에 연결을 잘하면 대성한대요. 저도 잡념 없이 무조건 이 큰 미팅에 우리 회원님들을 계속 연결만 요령껏 잘하면 성공하겠구나 그렇게 마음을 먹고 요령껏 막, 어, 공갈도 쳤다가 웃겼다가 꼬시기도 하고 별 얘기를 다 하면서 연결을 꾸, 꾸준히 했어요. 그랬더니 주변 사람들이 그러대요. 홍익표 이행란 부분은 연결의 도사다. 그래가지고, 어, 그걸 증명한 것이 이십육 년째 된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이 훌륭한 하이리빙 상품과 하이리빙 보상 플랜과 하이리빙 후원인들과 하이리빙 미팅에 연결을 잘해서, 어, 최고의 보상을 받으시길 바라고, 특히 대구에서 여기까지 응원해 주러 오신 박재홍 임페리얼 사장님께 감사의 박수. 네.
다음에는 금혁 사장님 안 오시면 안 된다는 걸 꼭 지키시고요. 그리고 또 금혁 사장님이 두바이로 오셔야 되는데 두바이에 또 어, 즐거운 가정 행사가 있어갖고 못 오신대요. 참고로 어, 그건 개별적으로 알아보시기로 하고, 그러면 우리 제가 마지막 구호하고 끝낼게요. 하이리빙 정석에서!